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조관일TV입니다. 오늘 방송 주제는요, 인생에서 기회를 확 잡는 법, 이렇게 잡았습니다. 이 방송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요, 끝까지 한번 보시죠. 아마도 흥미롭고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. 어른들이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. 인생에 세 번은 기회는 있다. 물론 과학적 무슨 증거가 있는 건 아니고요. 살아보니까 대개 한 세 번쯤 좋은 기회가 있는데 그것을 놓쳤다든가 또는 그 기회를 잡았다는 말을 할 때 사용하죠. 그리고 일기일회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일기, 인생, 한 기죠. 인생에서 한 번의 절호의 찬스를 말합니다. 인생에서 딱 한 번 만나는 소중한 인연이라는 말을 할 때 사용되죠. 그런데 저는 그 말을 거꾸로 뒤집어 가지고요, 일회일기라는 말을 씁니다. 일회일기, 매회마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. 순간순간이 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살면서 몇 번의 기회를 맞이했습니까? 몇 번의 기회를 또 잘 활용을 했습니까? 저 같은 경우도 돌아보면 여러 번의 기회가 있었고, 특히 작년, 재작년 2018년의 기회 한 번과 2019년 작년의 기회 한 번이 또 2020년 지금 가슴을 설레게 하고 심장을 뛰게 합니다. 2018년에는 제 후배 강사가 박사님 유튜브를 한번 해보시죠 했는데 그것을 잘 받아들임으로써 유튜브를 하게 됐고, 그래서 1년 5개월여 만에 10만 구독자를 돌파함으로써 새로운 소득거리, 새로운 일자리, 직업을 창출했지요. 또 하나 2019년에는 어떤 기회였느냐? 강의 때 써먹으려고 그동안에 나와 있는 책을 가지고 세대론을 연구했어요. 그런데 그 세대에 관한 책들을 쭉 보다 보니까 이게 아닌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? 거의 모든 세대론이 기성세대를 공격하고 있더라고요. 꼰대다 말이죠. 왜들 그런 식으로 하느냐, 왜 청춘의 앞길을 막느냐 말이야. 희망을 앗아갔다. 전부 기성세대는 마치 악인 것처럼 몰아붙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건 아닌데 해가지고 거꾸로 뒤집어서 전혀 새로운 차원에서의 세대론을 만들어냈어요. 바로 그 세대론에 관한 책이 방금 전에 따끈따끈하게 이 책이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방송을 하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느냐? 후배가 유튜브를 하라고 했을 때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쳤다면 오늘의 제가 없다는 걸 의미하지요. 또 기성세대론을 보면서 계속 거기에 휩쓸려서 저 역시 기성세대를 공격하는 데 동참했더라면은 새로운 세대론은 만들어지지 않죠. 그래서 우리는 일상에서 평범한 것에서 비범한 것을 발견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. 그게 바로 일회 일기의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이 2년에 걸쳐서 만들어낸 제가 기회로 잡은 이 두 가지 사례를 그냥 묵히기 뭐해서 이번에 구독자 여러분들, 시청자 여러분들을 모시고 제가 그 노하우를 공개하려고 합니다. 1월 16일 오후 7시 반부터 약 1시간 반 동안 어떻게 유튜브라고 하는 그 기회를 살려서 이 나이에 자기개발이라고 하는 좀 무미건조한 이 콘텐츠로 10만 구독자를 돌파하고 직업을 창출했는지, 그리고 앞으로 해야 될 사람은 내 경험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하시는 게 좋겠다는 그 노하우랄까 경험담을 탈탈 털어내려고 합니다. 두 번째는요, 책을 보거나 또는 일상을 대할 때 어떻게 그것을 기회로 만들어서 콘텐츠로 만들어서 새로운 논리를 만들어내고 책을 쓰고 강의하는 데 활용할 수 있는지 그 노하우도 이번에 제가 여러분에게 공개하려고 합니다. 물론 이 모든 것은 무료 강연이고, 그리고 신청은 선착순에 의해서 받습니다. 신청하는 방법은 이 동영상 설명란에 있는 그 주소가 제가 링크해 놨기 때문에 거기에 콕 치고 들어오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. 어쨌거나 이번에 1월 16일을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 또한 여러분 중에서 지금 뭔가 좀 답답하고 어떤 기회를 만들지 못해서 전전긍긍하는 분이 계신다면은 그날 마포로 나오시죠. 그래가지고 거기에 나오신 분들과 저 함께 어울리면서 질의응답도 하고 해서 좋은 기회를 포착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1월 16일 여러분에게도 좋은 기회가 되고 어쩌면 또 그날 저는 또 하나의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지 모르겠네요. 여러분들과의 만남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어떻습니까? 이 방송 좋았으면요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.